일 점 이 버전 최적화 미리 보기. 아, 이거 보니까 명조가 참 부럽더라고. 조금 늦긴 했는데 결국에 유저들이 해달라는 거 다 해줬거든요. 어, 정말로 정상화가 돼버렸어. 우선 타겟팅 설정 기능, 이거 말 많았잖아. 타겟팅이 지 멋대로 돼가지고 막 어, 이상한 데로 가기도 했고 너무 불편했거든요. 이제는 설정할 수 있다. 이거는 굳이 필요한가? 아, 이거는 미니게임 용도인가요? 어, 나는 이거 필요성을 못 느꼈어. 모르테피를 항상 쓰거든요, 제가. 부럽죠, 여러분. 여러분도 모르테피를 쓰면은 문제 없습니다. 결정 저장, 음, 스태미너 저장. 예비 스태미너죠, 이게. 그쵸? 붕괴 스타일처럼. 음, 이것도 개꿀이네. 그래도 계속 개선해주는 게 참 좋네요. 아, 명조 너무 부러운데? 아, 우리는 개선이 없는데. 아주 좋네요. 예. 공명자 앨범? 아, 아 이거. 어, 이 화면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. 가차 화면 나오는 거구나. 튜닝 영상. 아, 근데 꼽네요. 왜 금이죠, 하마탐? 저 금이 없는 거 노린 건가요? 왜 하마터면 금이야? 백이십 프레임. 명조가 지금 육십 프레임인가, 최대? 어, 최대 육십 프레임인데 백이십까지 늘어나고. 진짜 해달라는 거 다 해줬네. 신비한 경지, 교환상점 보상 추가. 아, 이거구나. 저는 깨만 분이라서 이거 다 안 털었는데. 일일 임무 활약도 산출 추가. 이렇게 좀 편하게 하라고 좀 늘려준 거네요, 포인트. 아, 이거 딱 하면은 육십 채워준다고? 어, 이러면은 피로도 확 줄겠다. 일쾌하고 스태미너 쓰고 짜잘한 거 해야지 됐었는데 이러면은 훨씬 낫겠다. 야, 진짜 딱 필요한 내용만 해줬네요. 예. 내용은 길지 않은데 거기에다가 이제 덤으로 상리오를 무료로 배포. 픽업캐죠, 얘도. 예. 픽업캐 배포하는 거죠, 상리오. 대단하네 진짜. 댓글 백사십팔 개. 대황쿠로. 와, 그러면은 나 남캐 세 명 가능하네. 상리오까지 쓰면은. 어, 어. 하, 신캐도 진짜 잘 뽑았다. 우효, 아, 유호구나. 어, 우효인 줄 알았네. 아유, 명조가 요즘 트렌드를 잘 안 해요. 그러니까 메스카키잖아. 요즘에 유행하는 트렌드죠. 되게 느낌있게 뽑았어. 음. 얘 사성인가? 아, 나는 절지 그냥 패스하고 이때 뽑을까? 파수인. 얘도 되게 예뻐 진짜. 야, 그리고 복장도 되게 <laughs> 지금 보니까 노출이 많네요. 아, 절지 패스해야겠다. 파수인 간다. 어, 성장이 기대된다. 계속 고점 갱신 중이야. 명조가 부럽다. 아, 카사 접고 명조할까? 아니 아니 아니야. 그러면 안 돼.